아육대에서 그렇게 많이 연애를 한대요. 보면은 연애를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에요.
운동하는 남자 보면 설레지 않냐고 물어봄.
안 봐요. 피곤해가지고. 달리든가 말든가 누가 일 등 하든가 말든가. 아우, 나 빨리 자고 싶다 약간 이러고. 야, 씨, 우리가 삼 대 기획사 한번 꺾어보자. 다른 기획사에서 항의를 넣은 거예요. 씨스타가 나오면 우리는 달리기를 일 등 할 수가 없다. 그러니까 씨스타를 빼라. 그래서 저희는 우리도 빼주세요 했는데 계주를 계속 일 등을 했어요, 저희가. 근데 그때 안 거예요. 우리 멤버들이 다 잘 뛰는구나.
오.
그래서 계주를 한 번도 일 등을 안 놓쳐서, 근데 저희는 몰랐는데 다른 애들은 막 연습을 한대요.
맞아, 맞아.
트레이너랑. 저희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누워있다가 가거든요.
맞아.
누워있다 일어나서 바로 뛰는 거예요?
아니 근데 근데 다른 데는 약간 이러고 뛰는 데도 있을 거 아니야.
어, 얘 있네!
아, 그래.
다솜인데!
다들
<laughs> 소미가 뛸 때 이러고 뛰어요.
아, 이쁘게?
그리고 나서 또 양궁을 했는데 또, 또 양궁도 제가 계속 일 등을 한 거예요.
뛴다. 그래, 양궁도 그래.
아, 그래요?
운동신경이 좋은 거야.
아니 근데 심지어 저희는 진짜 연습도 안 가요.
와.
맞아.
연습 잠잘 시간을 쪼개서 거기 가서 이걸 하는 게 싫은 거예요.
응.
그래서 저희가 뭐냐면 <laughs> 솔직히 처음으로 얘기하는 건데 티 안 나게 못하자.
음.
원래 양궁할 때 어느 눈을 떠야 되는지 알잖아요.
네.
근데 제가 일부러 반대 눈을 감았는데 이특 오빠가 바로 어? 눈을 반대로 감네요? 이래 들리는 거예요.